예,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에서 맞이하는 기분 좋은 수양의 둘째 날 아침입니다. 저는 현재 조선대 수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나세범 목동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많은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예, 아침부터 졸지 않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예, 한번 다 같이 간단하게 스트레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목도 한번, 한번 돌려보고 <laughs> 어깨도 한번 돌려보고 기지개도 한번 크게 켜보겠습니다. 예, 이제 잠 좀 깨셨습니까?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볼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너는 복이 될지라. 사람은 누구나 많은 복을 받으며 행복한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재물복, 건강복, 자식복, 지식복 등 정말 많은, 정말 단어만 듣기만 해도 좋은 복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샤머니즘인 복사상이 깊게 박혀 있습니다. 이런 복들을 얻기 위해 새벽에 정화수를 떠놓고 천신, 지신, 삼신, 용신, 칠성신, 고목신께 정성스럽게 빌었습니다. 오늘도 사업이 잘 되도록 돼지 머리를 놓고 고사를 지내기도 합니다. 새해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말로 다른 사람들의 복을 빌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자기 자신이 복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 무한 경쟁 시대에 있는 저희들은 좋은 직장을 얻거나 좋은 남편, 아내를 만나기 위해 학창시절부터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스펙이 좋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이런 세상적인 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세상적으로 뒤처지고 능력이나 스펙이 부족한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그들은 이런 복들을 누릴 자격이 없는 것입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세상적인 복이랑 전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희망과 비전 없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집안에서 태어난 아브람을 일방적인 은혜로 부르시고 큰 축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가 이 축복의 비밀을 깨닫고 저희도 이 큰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파트 일 하나님의 부르심 일 절 말씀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 인류는 다시 번성하게 되었고 노아의 아들 중 셈의 먼 자손 데라는 갈대아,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고대 바벨론 수메르 지방으로서 상업, 문화, 종교의 중심지이었고 이것은 문명의 발달과 함께 수많은 우상이 난무하였습니다. 그중 데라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우상신을 섬기는 자 또는 우상을 판매하는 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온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는 아내 사래와 결혼까지 했고 나이가 칠십오 세에 젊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나이 때까지 자식이 없었으며 그 나이 때면 이미 아버지 품에서 독립하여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러지, 그렇게 뛰어난 우상 판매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아브라함이 기발한 아이디어로 우상 판매 전략을 생각했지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는 것처럼 언제나 자기 생각을 뛰어넘는 우상 판매자가 꼭 있었습니다. 우상 판매에 대한 재능이 없었던 아브라함은 아버지 품에서 독립하지 못한 그런 무능력한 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자식이 없는 것과 이 무한 경제 시대에 뒤처지는 자신을 보며 이렇게 지지리도 복, 복이 없는, 복도 없는 인생이 또 있을까? 자신의 인생을 한탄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 가족이 하란에 거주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희망도 없고 인생의 비전이 없었던 아브라함을 일방적인 은혜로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뛰어난 사람도 아니었으며 오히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를 하는 가정에서 태어나 우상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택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조건이나 그 환경에 근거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일방적인 은혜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를 축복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제일 첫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에서 떠나, 떠나라고 명하십니다. 아버지 고향 갈대 우르는 우상이 난무하는 곳이었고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우상을 숭배하는 가정 환경이었습니다.
우상 숭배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쾌락 문화가 따랐고 음행이 뒤따랐습니다. 이런 우상 숭배와 같은 죄악된 환경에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알고 거룩한 생활을 하고자 하지만 죄악된 환경에 있으면 결국 그 죄악된 영향을 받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도 듣지 못하게 됩니다. 비전을 바라보지 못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나중에는 죄악된 환경으로 인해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이런, 이런 환경에서는 결코 새 역사를 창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아브라함에게 이런 죄악된 환경에서 떠나라고 하십니다. 그럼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죄악된 환경이 무엇이 있을까요? 술에 취하는 문화, 음란한 문화, 게임, 컴퓨터 게임, 대중오락 등의 죄악된 환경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 세상적인 모임이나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친구들 간의 모임도 죄악된 환경이 됩니다. 이런 환경은 절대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또한 말씀처럼 우상 숭배가 죄악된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우상은 종교적인 우상뿐만 아니라 자신의 전공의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물질 만능주의인 이 시대에 물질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죄악된 환경과 우상뿐만 아니라 죄악된 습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으름, 게으름, 안일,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티비 중독 등 죄악된 습관들도 우리 신앙생활을 가로막습니다. 이런 습관들을 영적으로 무감각, 무감각하게 만들고 제가 신앙적으로 더욱 성장하는 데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이런 죄악된 환경과 습관에서 과감히 떠나거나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고 새 역사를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형편을 볼 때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얼마나 어렵습니까? 아버지와의 인간적인 정을 끊어야 하고 아버지 밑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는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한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더욱더 가야 할 목적지를, 목적지를 모르고 떠난다면 얼마나 더 어려웠을까요? 이처럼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교회 모임에 참석하고 전공 공부할 시간에 성경 말씀을 보며 소감을 쓰는, 쓰는 것이 세상적으로 어리석어 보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내 인생에 누가 책임져 주나 인생에, 인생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인생의 축복과 비전을 주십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그에게 주실 축복과 비전의, 비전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파트 투, 하나님의 원대한 비전. 다 같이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첫째, 너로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의 형편을 보았을 때 자식 하나 없는 그에게 매우 어이없는 약속인 것 같습니다. 딸 자식 한 명 없는 그에게 무슨 기적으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을 때 백세 이삭을 주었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열두, 열두 지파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였을 때 아이와 여자들을 제외하고 육십만 명이나 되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둘째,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는 약속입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이름 석자 유명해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곧 있을 대통령 출마를 하던가 아니면 빌 게이츠처럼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 하고 또 아니면 스티븐 잡스처럼 세상을 놀라게 할 첨단 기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이렇게 세상적으로 유명해지려면 어떤 분야에서 으뜸이 돼야 이름이 유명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믿음의 분야에서 으뜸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 즉 아브라함이란 이름을 주시고 믿음의 조상으로서 그의 이름을 유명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훌륭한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은 믿는 사람 누구나 그를 존경하며 그의 믿음을 본받기 위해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아, 아브라함이라 바꾸기도 합니다. 저희 삼 부에서도 서영종 목자님을 서아브라함으로, 또 순천의 조계남 목자님을 조아브라함, 조아브라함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믿는 사람의 본이 되었고 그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셨습니다. 셋째, 너를 축복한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신다는 말, 약속입니다. 이 말의 뜻은 즉 복의 근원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의 표본으로 삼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브라함을 축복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넷째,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주는 복덩이, 복덩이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현재 자기 자신 하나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형편을 보았을 때 이 또한 어이없는 약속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그랄 왕 아비멜렉을 위해 기도해 주었을 때 그의 아내가 아기를 낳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을 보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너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이 약속대로 아브라함 씨에서, 아브라함의 씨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저주를 받, 받았던 것 같이 아브라함 한 사람 믿음을 통해 모든 인류는 구원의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지질이 복도 없고 인생, 인생의 희망과 비전 없이 살다가 죽을 인생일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인생을 잘 살 궁리하고 있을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일방적인 은혜로 부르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그에게 비전의 약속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기-, 그 비전을 바라보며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비전의 약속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더, 또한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 다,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는 복덩이가 되었습니다. 저 또한 아브라함 같이 인생의 희망과 비전 없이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수능, 수능, 수능을 보고 합격만, 합격만 할 성적으로 전대를 지원했지만 그만 면접을 깜빡하고 안 가는 바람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너무 수능 끝난 기쁨으로 신나게 놀다가 그냥 지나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laughs> 인생의 실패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망연자실하였습니다. 저는 언제나 대학에 들어와서 언제나 밤이면 술에, 술에 취하고 피씨방, 당구장 가서 놀며 이런 시-, 실패의식을 지워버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희망과 비전 없이 살아간 저에게도 찾아와 주셨습니다. 신입생 신체검사 때 유비에프 설문지를 하게 되었고 저는 그때부터 일대일 말씀 공부, 여름 수양에, 여름 수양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여름 수양을 통해 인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십자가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생의 문제의식과 분별력 없이 살아간 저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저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 유비에프까지 인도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은혜에 너무 감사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술 모임, 게임, 당구를 끊고 센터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석하고 예배도 꾸준히 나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많은 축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좋은 학점으로 지금까지 쭉 장학금을 받으며 학교를 다니게 해주시고 악기의 은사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였던 부모님과의 저와의 사이를 해결해 주시고 저는 지금까지 몰랐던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희망과 비전 없는 저를 불러주시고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직 저희 인생에 큰 비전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좋은 학점을 받고 좋은 직장을 얻어 그냥 인, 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평범한 인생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전공, 전공을 열심히 감당하고 잘 취직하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인생에 큰 비전이 없는 저는 그냥 하루하루 힘없이 살아가는 비실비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수양의 말씀을 섬기게 하시고 인생의 비전을 덧입게 하셨습니다. 저를 이 유비에프로 인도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비전, 즉 조선대의 양들을 말씀으로 섬기는 것과 세계 선교 비전을 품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조대 학생 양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일대일 성경 공부를 해주는 그런 선, 성경 선생의 비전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모든 조, 조대 학생들이 나 세 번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는 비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캠퍼스에 매일 통학은 하지만 이제는 복음을 들고 캠퍼스에 가야겠습니다. 또한 좋은 성경 선생이 되기 위해 말씀도 깊이 보고 묵상도 하며 소감도 깊이 감당해야겠습니다. 또 아직은 제가 세계 어느 땅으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지시하였을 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그 땅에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수양의 말씀을 섬기게 해주시고 비전 없이 살아간 저에게 말씀을 섬기게 하시고 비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브라함과 같은 순종과 믿음을 가지고 이 비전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새로운 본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끝으로 여절 창세기 십이 절, 십이 장 이 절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하나님, 비전과 희망 없이 살아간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가 세상에서 부유하고 안일하게 살아가면서 또 비전을 잃어버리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비전 없이 살아갔던 제 자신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이제, 이제는 제가 하나님 비전을 품고 아브라함 같은 믿음으로 비전을 이룰 수 있게 믿음과 저에게 힘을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또한 계속 있을, 어, 이 가을 수양의 제자, 어, 말씀 가운데도 저에게 한 사람 한 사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